프로야구 시범경기 결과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기아가 이우성의 만루 홈런 등을 앞세워 NC를 17대 10으로 이기고 시범경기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삼성은 두산을 11대 8로 꺾고 어제 패배를 서력했고 KBO 리그 데뷔전을 치른 두산의 외국인 투수 잭 로그는 3이닝 동안 안타 3개, 4사구 3개를 내줬습니다. 한화는 최고 시속 159km를 던진 문동주가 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가운데 SSG와의 원정 경기를 8대 0 승리로 장식했고 키움은 KT를 9대 5로, 롯데는 LG를 3대 2로 이겼습니다. 메이저리그 LA 다저스의 김혜성이 애리조나와의 경기에서 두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시범경기 2할대 타율에 진입했습니다. 다저스는 애리조나에 6대2로 승리했고 내일 클리블랜드를 상대로 마지막 시범 경기를 치른 뒤 정규 시즌 개막전이 열리는 도쿄로 향합니다. 한편 MLB.com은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다저스와 4년 3,240만 달러, 우리 돈 약 473억 원 규모의 연장 계약에 합의했다고 발표했는데요. 로버츠 감독이 연평균 받는 연봉 118억 원은 이 부문 역대 메이저리그 사령탑 최고액입니다. 프로축구 K리그2 서울 이랜드FC가 김도균 감독과 재계약했습니다. 이랜드는 지난해 구단의 11대 사령탑으로 부임한 김도균 감독이 공격 축구를 앞세워 팀의 전성기를 이끌고 있다며 김 감독이 승격과 더 높은 목표를 위한 도전에 최적임자라고 판단해 재계약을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프로배구 대한항공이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특급 소방수로 카일 러셀을 영입했는데요. 자신이 몸담았던 한국전력을 상대로 13일 홈경기에서 V리그 복귀 신고식을 치를 전망입니다. 한국 아티스틱 스위밍이 아시안게임 입상을 위한 디딤돌을 놓기 위해 헝가리 대표팀 감독 출신 페트라 아르코비치 지도자를 대표팀 코치로 선임했다고 대한수영연맹이 발표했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